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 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은 오래된 기판을 소개하는 게 아니고 어, 내일 물건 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컴퓨터를 낼 생각이에요. 이제까지 모아두었던 본체 한 칠십여 대와 뭐 잡기판, 청기판 등 일반 기판 위주로 많은 물건들을 낼 생각입니다. 솔직히 이거 그냥 힘들게 모았는데 이렇게 팔아버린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쩌겠어요. 내일 당장 이제 짐을 줄여야 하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. 저도 이사가 며칠 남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은 이제까지 모아두었던 이 본체들 위주로 낼 생각입니다. 하나하나 찾아보면 꽤 귀한 것도 있는데 다 일괄로 내는 건 아니고요. 뭐 소장할 것은 소장하고, 자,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아끼던 것들은 따로 모아가지고, 자, 그것은 이사할 곳으로 다 옮길 생각입니다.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물건을 내니까 기분은 좋습니다. 뭐 이거 준비하는 시간이 좀 힘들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번씩 팔게 되면 그 결과가 나오니까 상당히 기분은 좋아요. 음, 파워류. 여기는 두 번째 보관 장소라 노지입니다. 그렇게 좋은 피씨들이 아니기 때문에 다 분해를 할 거라 일단 외부에 내놓은 상태고요.